안녕하세요. 대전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에 진행됐던 ankle taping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해보자 합니다. 저번에 했던 ankle taping은 이런 흰색 비탄력 테이프로 진행을 했는데요. 이 비탄력 테이프보다 지금 선수들에게는 이런 탄력 테이프를 좀 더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걸로 더 알고 있고 많이 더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 비탄력 테이프를 이용한 ankle taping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nkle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 ankle taping 할 때 쓰는 이 비탄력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 칸마다 하나씩 두꺼운 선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 두꺼운 선은 이 사이가 5cm로 한 칸에 5cm, 10cm, 두 칸이면 10cm 이렇게 해서 저희가 몇 칸을 잘라라 또는 몇 cm를 잘라라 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 칸의 개수에 맞춰서 계산을 하셔서 자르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발목 테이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발목 테이핑을 진행해 볼 텐데요. 발목 테이핑하기 앞서 이 Kinesio tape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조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렇게 Kinesio tape를 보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이핑 할 때는 저희는 12칸짜리 2장, 그리고 5칸짜리 1장, 그리고 4칸 반짜리 1장을 준비해 놨는데요. 이렇게 저희는 미리 준비를 해놨지만 본인 사람마다 특성이 다 다르고 발의 크기, 두께, 종아리의 두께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재단하기보다는 본인에 맞춰 그 선수에 맞춰서 측정을 한 후에 재단하셔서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시면 테이프 두 가지가 있는데 한쪽은 동그랗고 한쪽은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게 원래 원상태고요. 이건 저희가 지금 잘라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잘라놓은 이유는 이렇게 뾰족한 상태로 그냥 테이핑을 하게 되면 약간의 부딪힘만 있어도 테이프가 뜯어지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랗게 라운드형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자르실 때는 편하게 하실 때는 두 가지를 겹쳐서 가위를 통해서 양쪽 끝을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시면 더 이상 더 떨어지지 않고 좀 더 안전성 있게 테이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발목 테이핑을 진행해 볼 텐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모든 발목 테이핑은 발목에 90도 본인 몸쪽으로 발목을 당겨준 상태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저희가 해야 될 건 아까 잘라놨던 12칸짜리 테이프를 진행할 건데요. 테이프를 찢으실 때는 여기서 몸쪽으로 쭉 당겨주시면 찢어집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테이프를 걷어주시면 되고요.
이 걷어주신 테이프 끝부분을 당기지 않고 발목 바깥쪽으로 천천히 붙여줍니다. 그래서 붙여주고 나서는 살짝 문질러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붙여주시고 나서 살짝 테이프를 뜯어주시고 그 테이프를 잡으면서 텐션을 줍니다. 지금은 저희가 발목을 고정시키려고 하는 테이프이기 때문에 조금 텐션을 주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발목의 안쪽으로 들어가서 바깥쪽 복사뼈 옆으로 앞으로 지나가서 뒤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발목 안쪽으로 돌아간 다음에 그 길을 따라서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돌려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끝에서는 당겨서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원래 있던 그 상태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 붙여주신 상태에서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로 아까 잘라놨던 12칸짜리 테이프 하나 더 해서 그대로 찢은 다음에 떼서 이번에는 발목 복숭아뼈 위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복숭아뼈 위쪽에서 붙이고 살짝 문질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떼서 텐션을 주고 쭉 당겨줍니다. 그래서 당겨서 위로 올려오고요. 올라와서 반대쪽 뒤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복숭아뼈 밑쪽으로 지나가게 되고요. 여기도 돌아와서 밑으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면 지금 이렇게 figure eight과 heel lock이 모두 완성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figure eight과 heel lock이 모두 완성되면 발목 안쪽에 삼각형 모양이 발생됩니다. 이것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바깥쪽, 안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나다 보니까 모든 테이프가 지나가서 정확히 잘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에도 삼각형 모양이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테이핑을 다 끝났으면 이 테이핑 위쪽과 아래쪽에 보강 테이프를 하나씩 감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테이핑의 시작 지점이기 때문에 잦은 마찰로 인해서 테이프가 떨어지게 되면 그 밑으로 계속 이어져서 연쇄적으로 테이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보강 테이프, 저희가 잘라놨던 테이프로 발목 위쪽 테이프 하나, 그리고 발바닥 쪽 테이프 하나.
이렇게 테이핑을 해주시고 꾹꾹 눌러주시고 움직여 보시는 것을 확인하시고 한번 움직여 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발목 테이핑, kinesio taping으로 하는 발목 테이핑이 모두 완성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 kinesio taping은 일반 비탄력 테이핑보다 조금 더 고정력은 떨어지지만 불편함은 덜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맞는 테이핑을 잘 선택하셔서 테이핑하고 다치지 않게 훈련하고 경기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